아, 맵다.
구독, 알람 설정.
좋아요. 오늘 우리가 먹어볼 것은
틈새라면 볶음면!
이게 새로 나왔다고 그랬어. 우리가 한번 먹어보려고.
어, 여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매운맛의 자부심! 맵부심!
아, 나 너희들도 알다시피 매운 거 못 먹잖아. 그래서 나는 지금 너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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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무서워.
근데 이 틈새라면이 그 이 봉지도 매운데 가서 먹으면 더 맵거든.
음, 가서 먹으면 바로 사망.
이게 그거랑 가서 먹을 만큼 좀 맵다고 하더라.
오, 무서운데.
어, 난 벌써 침이 막 나오는데. 난 매운 거를 좋아하니까.
이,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볼게.
우리랑 같이 틈새라면 볶음면 먹어볼 따라 또요. 해다. 구독! 자, 라면을 끓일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지?
일 번 물을 넣는다.
이 번 면을 넣는다?
이 번 불을 킨다.
아, 맞나?
바보 다음.
누가 누구한테 바보라 칸.
내가 얘기했잖아. 맨날 나는 먹을 때가 되면 똑똑해진다.
형은 매운 라면 박사니까 오늘 많이 먹어라.
아, 안 박사야.
두 개 끓이면 되겠지?
그래, 우리 두 명이니까 두 개 끓이면 되지.
그러면 뭐 맵다고 어, 나도 못 먹겠는데, 어, 나는 어, 어, 안 먹을 건데 이러기 없다.
미래의 내 모습.
짜자잔.
아! <laughs> 자, 그러면 우리 물 끓을 때까지 뭐 할래?
볶음면 삼행시 복!
복잡합니다.
오, 쌍기역인데 복잡하다고. 오, 좋다 좋다. 끔!
끔찍해요.
음이다 음! 음!
음식이
면.
면목이 없습니다.
진짜 면목 없겠다.
<laughs>
와. 아, 근데 마지막은 좋았다.
복,
볶음밥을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
끔,
음이지. <laughs> 음악을 틀고 신나게 달려가서 면장님에게 해달라고 하세요.
면, 면목이 없습니다. 맵,
맵기로는 일 등이에요.
부,
부자들만 먹는 신라면.
심, 면목이 없습니다.
이제 물이 끓는다.
라면을
면을 먼저 넣는 거지. 이거는 볶음면이니까. 그지?
이거 반쪽에 그냥 놔.
그냥 넣자.
두 개.
하나, 둘, 셋. 요 안에 후레이크, 양념장 두 개 있다.
음, 뭐 들었어? 이렇게 두 개 있어.
오, 요거 이제 면 다 익으면은 물을 쪼르르 따라낸 다음에 요거 이렇게 넣어갖고 먹으면 된다.
맛있을 것 같지 않냐?
고민입니다.
김치에다가 맛있게 먹자.
야, 김치를 또 먹어?
원래 라면은 김치 있어야지.
매운 건데 매운 걸 또 먹어.
매운 거 사면심해!
매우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
오, 뭔가 뭔가 내용이 있을 것 같다. 운!
운명이란 것은 어쩔 수 없군요.
오, 거.
거지가 되다니.
진짜 진짜 거지 같다, 그지? 어, 거지다, 거지. 어, 이제 면이 다 익었으니까 이거 물을 따라 버리고 이제 양념장을 넣으면 될 것 같다.
양념장 넣고 끝.
따! 오, 색깔이 약간 너무 뻘겋다.
자, 이제 다 넣었으니까 여기 삼십 초 동안 쇼쇼쇼 하래.
불 켜고 오늘 우리는 집게로 먹어볼 거다. 집게로. 오, 색깔이 뻘겋다.
잠깐만, 이거 좀 매, 좀 매운데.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
한번 보여줘라.
짜잔!
완성! 엄마가 해준 맛있는 열, 열무김치도 있다.
맛있는 김치.
이거에 맛있게 먹어볼게. 자, 갑니다.
우. 그러면 우.
냄새는 약간 불닭볶음면이랑 비슷한 느낌이 있다.
아, 그래. 난 불닭볶음면을 잘 안 먹어봐서 몰라. 아, 냄새 너무 매운데. <laughs>
먹어볼게.
와, 나 입술이 너무 빨간데.
오, 달다. 이게 물이랑 같이 들어가니까 안 매운 것 같다. 왜?
너 여태까지 매운 거 먹고 달다 한 게 몇 번인 줄 알아?
아, 근데 진짜 달다. 설탕이 많이 들어갔나?
얘, 얘들아, 얘 말은 믿을 거 하나도 없어. 내 말이 중요해.
오, 맵지. 불닭볶음면보다 맵다. 와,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맛입니다.
스트레스가 쌓이는 맛입니다.
열무김치 이렇게 해갖고 먹으면 엄청 맛있다.
아,
짜자잔.
아니 막 이게 죽도록 매운 그런 맛은 아닌데 어쨌든 매워. 불닭볶음면 못 먹는 친구들은 아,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. 좋아요.
와, 와, 이거 맵네?
아,
더 먹어라.
안 먹어.
남았는데.
아, 진짜 못 먹을 것 같아.
아, 맵다.
기분 좋아 보이네.
<laughs> 매워요 여러분, 먹지 마세요.
기분이 많이 좋아 보인다.
다 먹었어요.
<clears throat> 근데 매운 거 먹을 때마다 얘기하는 건데 원칩 이기는 건 없다.
아유, 그거는 사람 먹으라고 만든 거 아니야. 또 화나네. 이게 뭔가 불닭볶음면은 먹으면 그때만 막 매운 느낌인데 이거는 내가 지금 이거 사이다를 몇 번을 먹었는데도 계속 매워. 다 먹었대 자랑하고 있어. 자, 그러면 오늘 읽어볼 댓글은 내가 할게. 이 댓글은 머지스네이크 부스터 모드로 하기 영상에 있는 댓글입니다. 아이디 또잉이님. 우와, 지렁이 귀엽다. 크크크크크. 하지만 시오빠 융성오빠가 더 점점점 하트. 친구랑 바보엉아 나올 때마다 같이 봐요. 항상 재밌는 영상 감사합니다. 바보엉아 짱짱맨 좋아요 꾹꾹 누를게요. 꾹꾹 이렇게 두 번 누르면 없어지니까 한 번만 꾹 눌러줘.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세요. 또잉이 씨도 감기 조심하세요.
어, 우리 걱정해줘서 고맙다. 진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몸에 좋은 거 많이 먹어서 우리 안 아프고 오랫동안 바보엉아 열심히 건강하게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재밌게 오랫동안 건강하게 계속해서 봐줘야 된다.
아, 쇼미더머니 나인.
깨! 뿜!
너희들은 엔간하면 먹지 마 진짜.
아니야, 이거 한 번은 먹어볼 만하다. <laughs> 우리랑 같이 맛있는 틈새라면 볶음면 먹어볼 따다! 쪼요!
예요.
같이.